안녕하세요, 싱브리더입니다. 싱가포르 리버 사파리는 아시아 최초 그리고 유일한 강테마의 야생동물 공원입니다. 리버퀘스트라는 보트에 탑승해 희귀 동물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. 후름라이드와 동물원이 결합한 혼종이었습니다. 이 부분이 가장 신기한데요. 이것은 배인가 엘베인가? 조금 신이 났지만 오디오를 위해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. 첫 동물은 목도리 페커리입니다. 남아메리카에 사는데 멧돼지랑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. 몇 마리가 패거리를 이루고 있네요. 정글을 보트로 탐험하며 동물을 찾는 컨셉인데요. 더 보고 싶은데 배가 자꾸 가서 아쉬운 기분이 듭니다. 이번에는 갈색 꼬리 감기 원숭이입니다. 나무 위에 있었네요. 입장료까지 감긴 기분입니다. 평상이 있어서 원숭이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. 없었습니다. 거미 원숭이는 볼 수 있을까요? 팔다리가 길어서 나무에 붙은 모습이 거미와 흡사하다고 합니다. 친구라도 될 걸 그랬나요? 이번에는 사키 원숭이의 보금자리입니다. 아마존에 사는 멸종위기 원숭이인데요. 당연히 여기서도 볼 수 없었습니다. 이렇게 생겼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. 다음은 어떤 동물일까 보다 볼 수 있을지 더 궁금해지는 리버퀘스트. 큰 개미핥기의 사육장입니다. 중앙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에 서식하는 메롱 전문가예요. 모든 개미핥기는 자신의 머리보다 긴 혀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개미만큼 볼 수 있었어요.
남미의 고산 낙타 과나코입니다. 정확히 과나코의 엉덩이였습니다. 이것은 후름라이드다. 동물이 있는 것은 사기다 라고 생각할 때 수염 사키 원숭이를 만났습니다. 얼굴이 잘 보이지 않는데요. 건강한 여드름같이 생겼습니다. 포켓몬 슬리프의 모티브가 된 타피르입니다. 스스로한테 기술을 걸었을까요? 지가 자고 있습니다. 이곳의 하이라이트, 재규어 출몰지입니다. 재규어를 조심하라고 써있는데요. 정말 조심해야겠어요. 방심했다간 털끝도 못 볼 수 있거든요. 물을 좋아하는 만큼 사육장의 물 공간이 굉장히 컸습니다. 설마 끝일까요? 재규어는 무늬로 표범과 구별할 수 있는데요. 표범은 검정 무늬 안이 비어 있습니다. 재규어는 검정 무늬 안에 작은 무늬가 또 들어있어요. 그렇다면 이 무늬는 어떤 녀석일까요? 실례가 많았습니다. 이곳의 재규어는 사육사 아저씨와 놀고 있었네요. 아마존 검은 짖는 원숭이는 가까이 나와 있었습니다. 자연보다 해수욕장에서 더 많이 볼 수 있는 동물, 플라밍고입니다. 휘어진 부리로 플랑크톤이나 새우 등을 걸러서 먹는다고 합니다.
리버퀘스트의 마지막 동물, 홍따오기입니다. 서식지에 따라 먹이가 조금 다른데요. 일반적으로 갑각류를 먹고 카로티노이드 색소의 영향으로 선홍빛을 띠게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일 인칭 체험 컨셉으로 컷 편집을 하지 않았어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겠습니다. 한 번만 요금을 내면 재탑승이 가능해서 저는 영상 촬영을 위해 두 번째 탑승한 것인데요. 첫 번째 탑승 때 훨씬 더 많은 동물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날씨, 운, 찾기 실력에 따라 볼 수 있는 동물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